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더 안정화되지 않을까라는 밑도 끝도 없는 추측을 한번. 안녕하세요, 아이랩의 CJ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죠? 저는 어제 놀러 간 건 아니고 일하러 가는 중에 날씨도 너무 좋고 제가 좋아하는 노래 들으면서 드라이브 하니까 기분 좋아서 한번 영상을 올려봤는데 여러분들도 기분 좋게 주말 보내셨길 바라고요. 오늘 가지고 온 모델은 제가 어제 커뮤니티에 올렸던 사진처럼 나이키와 언더커버의 콜라보로 나온 오버브레이크라는 모델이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리뷰했었던 college gray 컬러가 있었고 그 다음에 fossil 컬러 그리고 브라운 계열의 컬러를 가진 오버브레이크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번에 언더커버와의 콜라보로 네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화이트 블랙은 우리나라에 출시를 했고 나머지 두 컬러는 해외에서 발매를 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사실 처음에 화이트 컬러가 one pick이었는데 구할 수가 없어서 일단 블랙 컬러를 구해봤고, 제가 블랙 컬러만 있어서 그런지 화이트 컬러는 이 녀석의 소재 때문에 그렇겠지만 오염 부분에 있어서 너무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또 막상 받아보니까 화이트 컬러에 대한 미련이 아직 남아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화이트 컬러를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박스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박스는 나이키의 고급 라인에서 많이 쓰이는 검은색 서랍식 박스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언더커버 준 타카하시 디자이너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반대편에도 똑같이 들어가 있고 윗면에는 약간 글로시한 페인팅을 이용해서 나이키 swoosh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모델명은 나이키 오버브레이크 언더커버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제 정 사이즈에서 1업한 10.5로 구입을 했고 센티미터로는 28.5cm고요. 모델 넘버 DD1789-001로 되어 있네요. college gray 컬러 때도 그랬지만 저는 반업한 사이즈가 저한테는 딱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녀석의 인기가 꽤 높아서 1업한 사이즈로 구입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신어보니까 양말만 조금 조정을 하면은 1업한 사이즈도 전혀 무리 없이 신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사이즈감은 잠시 후에 시착할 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박스를 열어보면 속지가 이중으로 들어가 있는데 검은색 위에 언더커버 준 타카하시가 적혀있는 속지가 있고 싸구려 속지가 한 장이 더 들어가 있고요. 네, 신발을 꺼내봤고요. 전체적인 실루엣이나 디테일한 디자인은 기본 오버브레이크 모델과 동일하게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 몇 가지 달라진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가장 눈에 띄는 장미 자수가 있고 toe box 부분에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요 뒤꿈치 부분에 여기에도 언더커버 준 타카하시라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디자인에 있어서 변화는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디자인 파트 빠르게 보여드리고 바로 실착한 모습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oe box 부분을 보시면은 전체적인 디자인은 기존의 오버브레이크와 동일한 구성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고, 소재 부분에 있어서는 스웨이드 느낌의 질감을 보여주는 소재이긴 한데 아마 합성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검은색 컬러도 이렇게 먼지가 묻어 있는 게 잘 보이긴 하지만 화이트 컬러 같은 경우는 조금만 오염돼도 지우기도 힘들고 티가 많이 나는 소재인 것 같아서 정말 조심스럽게 잘 관리하면서 신으실 분이 아니시라면 화이트 컬러의 선택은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왼발 위에는 이렇게 카오스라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오른발 위에는 밸런스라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는데, 이 카오스와 밸런스라는 이런 단어를 언더커버에서 종종 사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눈여겨보지 않아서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나이키와 콜라보 제품이 아니어도 언더커버 제품 중에는 이렇게 카오스와 밸런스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종종 있는 것 같고, 이 카오스와 밸런스를 이미지화한 로고 아니면 상징이 이 장미꽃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잘 몰랐는데 댓글에 어떤 분이 알려주셨어요. 꽃봉오리가 카오스를 의미하고 중심을 잡는 이 꽃대가 밸런스를 의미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들으니까 또 잘 맞는 의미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꽃무늬가 들어간 걸 조금 어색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스우시에 한 송이의 꽃이 피어있는 이런 느낌도 뭐 괜찮은 것 같고요. 다시 toe box로 넘어오면 뭐 toe box의 구성은 전체적으로 뭐 한 장의 가죽을 이용해서 이렇게 구성을 해 놓은 게 보이고요. stitching을 지나서 위쪽으로 올라오면 신발끈 주변부가 보이는데, 일반형 오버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이 주변부도 그냥 매끈한 합성 소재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반면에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테두리 부분에 이렇게 오돌토돌한 돌기가 나와 있어요. 살짝 뾰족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장미가 들어가 있으니까 가시를 형상화한 디자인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역시 콜라보 모델이어서 이런 디테일의 변화를 주는 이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신발끈은 기본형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두꺼운 우동끈을 이용을 하고 있고, 컬러는 살짝 베이지 컬러가 섞인 그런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혀 부분은 뭐 굉장히 일반적인 폴리에스터 직물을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신발끈 홀더도 하나가 마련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위쪽으로 올라오면 검은색 직물 위에 나이키 스우시 언더커버 준 타카하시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네요. 혀의 안쪽을 보시면 역시 뭐 나이키 최고다라는 내용이 적혀 있는 게 보이고, 사이즈 탭은 저 안쪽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게 보이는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 Made in Vietnam이라고 적혀 있고요. 신발의 옆면으로 넘어오면 기존의 오버브레이크와 별다른 차이점은 보이지 않고 swoosh가 은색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직물 갑피 위에 장미꽃이 한 송이가 피어 있다라는 부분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제가 크롬 컬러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녀석의 swoosh와 이 뒤꿈치 부분도 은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도 저는 뭐 개인적으로 매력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뒤꿈치 부분으로 넘어오면 말씀드렸다시피 언더커버 준 타카하시 레터링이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바탕은 swoosh처럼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toe box와 마찬가지로 합성가죽 스웨이드 느낌의 소재로 한 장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신발의 안쪽은 바깥쪽과 동일한 디자인이긴 하지만 장미꽃은 안쪽엔 들어가 있지 않고요. 네, 신발의 내피 부분을 한번 보시면은 거의 하얀색 직물을 이용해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 발목 부분에 쿠션이 꽤나 두툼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midsole을 제외한 갑피 부분의 요 높이가 그렇게 높진 않지만 이런 쿠션들 때문에라도 착화감에 있어서는 그렇게 아쉬운 느낌은 들지 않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삥 둘러서 두툼하게 쿠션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 네, 인솔을 또 꺼내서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또 엄청 단단하게 붙여놨네요. 인솔은 검은색 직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나이키 스우시 언더커버 준타카시가 적혀있는 게 보이네요. 예, midsole 파트도 특별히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아요. 오버브레이크 기본형과 마찬가지의 디자인 구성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고, toe box 부분의 이 파트는 살짝 단단한 고무 같은 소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귀엽게 덧대어 놓은 게 보이고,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리액트 폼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구성을 해 놓은 게 보이네요. midsole이 상당히 두툼해서 키높이 효과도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은데, 뒤꿈치 같은 경우는 소극적으로 측정을 한다고 해도 5.5cm 이상의 높이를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발바닥이 닿는 부분부터 지면까지. 그리고 앞꿈치 같은 경우는 4cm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으니까 상당히 높은 키높이 효과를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손으로 만져봤을 때 뭐 리액트 폼이니까 상당히 말랑말랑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outsole 파트를 보시면은 역시 기존의 오버브레이크와 동일한 패턴을 이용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요 하얀색 부분 있잖아요. 요 파트하고 요 뒷부분, 요 가운데 점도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이 리액트 폼보다는 조금 더 강도가 높은 소재를 이용해서 리액트 폼의 약한 내구성을 조금 더 보완하기 위한 이런 디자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상세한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요. 제가 예전에 오버브레이크 College Gray 컬러 리뷰를 길게 디테일하게 보여드린 적이 있으니까 조금 더 디자인을 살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리뷰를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블랙 바탕 위에 빨간색 장미꽃과 은색 스우시 포인트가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멋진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들고, 뭐 착화감에 있어서도 기존의 오버브레이크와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겠지만 제가 리뷰했던 College Gray 컬러보다 또 반업을 한, 결과적으로는 1업을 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반업을 했을 때, 1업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는 두 리뷰를 비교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 바로 실착을 해서 실착했을 땐 어떤 느낌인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나이키와 언더커버의 콜라보로 나온 오버브레이크 Chaos and Balance 블랙 컬러를 신고 있고요. 디자인 리뷰 때 말씀드렸지만 총 4가지 컬러의 콜라보 버전이 나왔는데 국내에는 화이트, 블랙 컬러만 출시가 됐고 해외에는 2가지 컬러가 더 출시가 됐더라고요. 이 녀석의 디자인이 마음에 드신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컬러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College Gray 컬러를 한번 리뷰를 했기 때문에 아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 그 College Gray 컬러가 마스야드와 조금 비슷한 느낌이어서 이슈가 됐던 적이 있고, 스우시와 이 뒤꿈치 부분 이 녀석은 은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아세톤으로 지우면 빨간색으로 컬러가 변화되면서 조금 더 관심을 받은 모델이기도 하고요. 이 녀석의 시세가 처음에 출시됐을 때는 그래도 꽤 높은 가격 30만원대 중반 후반까지도 갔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가격이 많이 안정화돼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신고 있는 285 사이즈 기준으로 26, 7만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더 안정화되지 않을까라는 밑도 끝도 없는 추측을 한번 해보긴 하지만, 관심은 있지만 가격 때문에 조금 망설이셨던 분들이라면 가격 변화를 한번 지켜봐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오버브레이크라는 모델은 기본적인 디자인 자체가 조금 일반적인 노멀한 디자인의 신발들하고는 다른 느낌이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디자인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더군다나 이 녀석은 장미꽃까지 이렇게 사이드에 한 송이가 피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엔 어떻게 느끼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장미꽃도 마음에 들고 제가 좋아하는 은색 크롬 느낌으로 스우시가 들어간 것도 마음에 들고요. 그러면 이 녀석도 사이즈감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대부분의 신발을 275로 신고 지금 신고 있는 이 녀석 같은 경우는 1업한 285 사이즈를 신고 있어요. 제가 신는 신발들 중에 1업까지 한 신발은 거의 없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 녀석은 어쩔 수 없이 이 사이즈밖에 재고가 없어서 85로 구입을 했는데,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그 칼리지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도 280을 신고 리뷰를 했었거든요. 그때도 조금 타이트한 느낌이지만 딱 맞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서 반업을 더 했을 때도 사실 발볼에 있어서는 크다라는 느낌이 전혀 들고 있지는 않아요. 발볼은 지금도 살짝 타이트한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딱 맞는 느낌이 들고 있고, 길이 부분에 있어서는 여유가 많이 느껴지긴 하지만 발볼과 뒤꿈치, 발목 부분에서는 제가 만족해야 할 만한 수준으로 잘 감싸는 타이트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서, 일단 사이즈 고민에 있어서 반업부터 시작을 하시고 발볼이 조금 있으시거나 살짝 편안하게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업까지도 충분히 고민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녀석을 구입을 하고 좀 크다 싶으면 80으로 교환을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이 정도면은 그냥 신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널널하다, 여유 있다라는 느낌은 그렇게 많이 들고 있진 않아요. 다음으로 일체감 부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전체적으로 1업까지 하다 보니까 발볼은 조금 타이트한 느낌이긴 하지만 길이 부분에 있어서는 여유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그런지 걸을 때 힐 슬립이 살짝은 느껴지고 있어요. 제가 280을 신었을 때는 이 정도의 느낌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역시 1업까지 했을 때는 힐 슬립이 살짝 느껴지고 있고, 지금 신발끈 구멍도 끝까지 다 사용을 하고 뭐 그렇게 느슨하게 신발끈을 묶은 상태는 아닌데, 이 상태에서 이 정도의 느낌이라면 일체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반업한 사이즈 정도가 가장 적당한 사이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물론 뭐 이 정도만 해도 일상생활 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의 일체감이긴 하지만, 일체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역시 반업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근데 뭐 1업을 한 상태에서도 발 쪽으로 신경을 곤두세우고 다니시지 않는 이상 힐 슬립에 대한 스트레스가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있긴 있다라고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쿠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쿠션은 뭐 리액트 폼이 이렇게 무식하게 두껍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너무나 좋은 탄력이 쉽게 느껴지고 있어요. 뒤꿈치 부분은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리 적게 잡아도 5.5cm 정도, 앞꿈치 부분은 4cm 정도의 두께를 가지고 있는 midsole이고, 소재가 리액트 폼이다 보니까 쿠션감 부분에 있어서 난 편안하고 안락하고 말랑말랑한 쿠션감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녀석을 신으셨을 때 굉장히 큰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이 녀석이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두꺼운 midsole이면서 뒤꿈치 부분이 이렇게 완만한 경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뒤로 이렇게 무게중심이 옮겨지면 뒤로 넘어갈 확률이 꽤 높은 그런 디자인의 midsole을 가지고 있어요. 똑바로 서 있거나 약간만 앞으로 무게중심을 잡으시면 이럴 경우는 거의 없겠지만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참고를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장미꽃이 한 송이 핀 오버브레이크. 저의 one pick은 말씀드렸다시피 화이트 컬러였는데 오염 부분 때문에라도 블랙 컬러를 선택한 게 그렇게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역시 뭐 대부분의 신발들처럼 직접 신발을 신고 보니까 손으로 들고 봤을 때보다는 확실히 더 이쁜 느낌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뭐 디자인 리뷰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midsole이 상당히 두꺼운 반면에 위에 어퍼 부분의 높이가 그렇게 높은 그런 쉐입은 아니에요. 바닥에서부터 발목을 잡아주는 부분까지 꽤 낮은 그런 쉐입을 가지고 있는 신발인데, 이 부분만 이렇게 조금 낮은 편이지 막상 신발을 신고 신발끈 구멍을 끝까지 이용을 하면 발과 신발과의 일체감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게 아쉬운 느낌을 주는 신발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신고 있는 거는 1업을 했기 때문에 힐 슬립이 살짝은 증가했다라고도 말씀드렸고요. 뒤에서 봤을 때, 조금 멀리서, 앞에서 봤을 때, 위에서 봤을 때, 신발의 안쪽, 신발의 바닥면. 네, 나이키와 언더커버의 오버브레이크 카오스 앤 밸런스 블랙 컬러 실착한 모습은 이 정도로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항상 그렇듯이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주시고요. 네, 실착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착한 모습까지 보고 오셨고요. 이 녀석도 무게 한번 재볼게요. 285 사이즈의 나이키 언더커버 오버브레이크의 무게는 401g 나오네요. 401g이면 신발을 겉에서 보는 것과 비교를 했을 때 꽤 가벼운 무게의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사이즈만 잘 맞으시다면 일체감 부분에 있어서 힐 슬립까지도 꽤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는 신발이기 때문에 편안한 쿠션감, 괜찮은 일체감, 그리고 약간은 세련된 디자인을 가진 스니커즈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녀석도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월요일이라서 살짝 다운이 될 수도 있는데 제 리뷰를 보고 더 다운이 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조금이라도 기분을 리프레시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지금 마침 또 전화가 오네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멋진 재밌는 스니커즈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CJ였습니다.